예. 또 한번 오세요. 아유, 여기 이제 우리가 아, 여기에 북쪽 쪽에서 보면 이십이 미터고 여기서는 이제 십팔 미터 밑에 가면 북쪽하고 남쪽에 굴이 뚫려져 있어요.
예. 예.
뚫려 있는 것을 얘들이 이제 우리가 발각이 되니까 대매기 하다가 우리한테 걸렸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일명 여기서 삼십 미터 밑에 봉경도가 있는데 얘들이 요거 이십이 미터.
예. 이게 깊이가 얼마 된다고요? 이십이 미터, 이십이 미터에서 나왔다는 거죠.
예. 이십이 미터에서 이제 여기 북쪽 방향으로 출구를 만들다가, 그러니까 이제 봉경도는 삼십 미터 있는데,
아, 예. 근데 지금 갱, 예, 뚫린 구멍이 얼마나 되죠? 그러니까?
예, 한 사, 오 미터 정도.
그렇게 되, 그거 맞습니다.
예, 북, 북쪽에 방향 사, 오 미터고.
이게는 거북식으로 어떻게 뚫냐면요, 일 차가 뚫리는, 이게 남한에는 통고 기계를 대고서 막 뚫어버리면서 중진하면서 들어가지만은 북한은 그렇게 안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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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일 차식으로 먼저 한 삼 미터 되게 뚫어가지고, 그 다음에 동발을 놓고 이 차로 때리고 삼 차로 이렇게 때려서 완성해서 그냥 나가거든요.
아.
그럼 이렇게 조그만 굴이 삼 미터는 맞습니다.
아. 아.
사람이 겨우 강차 한 대 버럭을 꺼낼 수 있게끔 그만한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이 차는 또 어떻게 때리냐면요, 삼 미터니까 요만큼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어, 어, 그렇지.
예, 예.
이 차에서 또 차 한 개 대가지고 뽑아버리고, 나무 동발 있잖아요.
예. 나무동반.
나무 동발을 설치하고 그 위에 삼 단을 때리거든요.
아.
그 갱 총 크게 뜰게 천 내지 천이백밖에 안 되는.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봉병 쪽에서 이제 북한에서 그쪽으로 관여를 해보셨으니까,
제 십 년 동안 거기서 하면서 이 다리 이게, 이게 어디갔어?
아, 아, 거기 경도 작업을 하다가, 어, 아, 경, 경도 작업하다가, 아, 그러겠네요.
거기서 다쳐가지고 이게 다쳐가지고 수술까지 예.
아, 그리고 이제 밑에 내려가 보시면, 이제 우리가 추정은 남쪽 방향에서 북쪽 방향으로 사십오 도로 올라오는 경도.
예. 예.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서외전에 버틸 린트너 기자는 출구형 땅굴이다. 미얀마의 이제 그 군사교본에서 나온 것을 자료를 주었는데, 우리 그 또 선생님 밑에 내려가 보면 이제 사십오 도 각도인데 북쪽은 한 사 미터 정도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매기 할 때에 이런 돌을 한번 보세요. 이런 돌. 여기 우리 이 지형에 없는 이런 그 대매기 한 돌들이 밑에 내려가면 벽 쪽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붙여져 있고, 그리고 이제 대매기 할 때 저런 마사로 이게 부럭을 해가지고 밑에 메우고 또 위에 또 메우고 돌을 받치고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막아버릴 때.
아, 막을 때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막을 때.
아, 북한에서.
임시로 막을 때.
아, 임시로 막을 때, 오케이.
예, 임시로 막을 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임시로 막는 그런 흐름이거든.
예, 그 사진 제 얼굴은 임시를 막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 거. 아, 예.
임시를 막을 때 버럭을 이제 폭발을 한 번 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이 버럭이 이런 거랑 가루, 가루랑 같이 이렇게 뭉쳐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밑에 현실 딱 그렇더라고, 이게.
예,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임시로 할 때 이게 분명히 들어가는구나.
네. 네, 그렇죠. 궁을 일 차종으로 사, 삼 미터 정도로 궁을 뚫어서 완성했잖아요.
네네.
그러고는 아직은 이제 삼 자를, 삼, 삼 단계랑 이렇게 해서 완성해서 나오려니까 그 흔적을 없애느라고 그냥 폭발을 한 거 그냥 치우지 않고 그냥 메꿔버린 거죠.
네. 아하.
그래서 이게 큰 자갈이랑 버럭이랑 같이 되게 묶여져 있는 거죠.
그래, 북한에서는 이거는, 뭐, 저, 우리는 일명 편석이라고 그러는데, 북한에서는 이거 뭐, 뭐라 그래요?
이거 광돌이라고 그러죠, 이게. 네, 네.
강돌, 강돌, 강돌.
이게 말하자면 암반이 좀 센 거, 네, 그런 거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음, 강, 예. 아, 이게, 이게, 그리고, 예.
근데 암반이 무른 거는 사고 나는 일 많거든요. 저런 게 썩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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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불.
예, 저런 거는, 네.
그치, 이건 석비래. <laughs> 내가
석불이라고 그러고,
네.
이제
그럼 이거 북한에서, 네.
저건 왜냐면 갱 뚫을 때 암반 좋을 때도 있고 좋은 구간이 있고 암반 저렇게 저것처럼 되는 구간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원래는 그 충진하면서 이렇게 완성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막 나가가지고 마지 다 된 다음에 이제 이게 시트를 조립해가지고 이제 혼합물 이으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사고 나는 게 많죠. 그 농락돼가지고 죽는.
아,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북한에서는 강돌이라고 그러고, 저거는 석불, 석불.
네. 예.
석비래.
석비리, 석비리.
썩비래. 예, 썩비래 비슷한. 그냥 꽃갱이를 까도 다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약하죠. 아.
여기 지금 이게,
저거 한번, 저거 한번 좀 봐주세요. 이게 우리가 현장에서 이제 바, 우리가 일명 하약발 먹은 발파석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란 말이야, 지금. 이런 돌이 나왔는데, 이게.
그럼 밑에서 만약 발파하면은 이렇게 돌에 이렇게 먹습니까?
네, 먹죠.
아, 하약발 하면은 이렇게 먹는다.
예, 근데 이게 북한에서는 이제 포약 장치를 할 때 이런 종이에서 포약을 넣고 신지를 뽑아가지고 거기다가 진흙을 다지거든요.
예, 예, 네. 아, 아, 근데 저 밑에 진흙이 있다니까, 진흙이.
예. 그러니까 진흙으로 다져가지고, 아, 이렇게 망치를 이렇게 다져가지고 모아가지고 폭발하는 거죠, 이게.
그래서 내가 지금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계를 대지 않고 창이 아시죠? 조그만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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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 예.
예, 그 공기식으로 해서, 해서 이렇게 뚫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일 차적으로는 염안에서는 사람 인력으로 수구로 때리거든요.
아, 아,
그렇게 때려서 들어오는 것도 있고, 장비를 대고서 들어올, 들어올 때도 있는데, 폭발하면 이렇게 돼, 진흙도 같이 붙어 있고 다 있어요.
아, 아, 그 진흙도 붙어 있어요, 진흙도.
예. 그러면 맞습니다.
아,
진흙으로 돼 있거든요.
내가 이제 한국 어랑, 그 사회안전부에서 어랑반 전수할 때도, 그, 거기도 진흙하고, 그 다음에 이, 이런 색깔 나는 거, 고, 고, 무슨, 무슨?
아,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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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게.
이거 도자기랑 하는,
이제 가끔 이제 마사톡에서 이런 찐득찐득한 것이 가끔씩 붙어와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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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걸 버리지 마세요, 그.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그 뭡니까? 이게, 이거는 외벽에 있는 산화 실리콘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여기. 이게, 이거 보세요. 이거 한번. 이거 만져보세요. 이게. 이게 그 밑에서 이게 수없이 맞는 겁니다. 이게. 예, 예, 예,
이거는 갱에서 이제 작업할 때, 갱 이제 층이 와다 보게 되면은 진흙충 같은 그런 이런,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차가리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갱에.
예, 예.
요 짬으로.
여 짬을러서 이런 층이 나오는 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막 이게 덩어리째 그 밑에 있다니까, 덩어리째.
예. 예, 아, 그, 그렇게 돼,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건.
아, 덩어리째 그렇게 사, 사용하는 거예요?
예. 네.
이렇게 밑에 가면 덩어리째 있다니까.
네. 그, 이제 이거 진흙이랑 해서 우리는 할 때는 진흙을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빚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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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빚어가지고 햇빛이 말려요. 햇빛이 말린 다음에 이제 차감수들 들어가가지고 이제 차감하거든요.
네, 네.
근데 차감해가지고 뭐 여덟 시간 근무인데 뭐 오늘 뭐 네 시간 내내 뭐 한 발 또 폭발하고 또 한 번 폭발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덟 시간 두 번 폭발하거든요.
아, 예.
그러면 폭발수들 들어가요. 그럼 폭발수들 들어가서 소대별로 이게 진흙 빚은 게 있어요. 그 진흙 빚어서 조금 단단하게 말린 걸 진흙 단단하지 않게 그런 걸 갖다가 이제 구멍 또 포획 장, 장시하고 거기다가 진흙을 넣고 이게 나무 몽둥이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그걸 이렇게 딱딱딱딱 공기 안 새나가게. 그러니까 압을 해서 폭발을 시키니까 공기 안 새나가게 하는 거죠.
아. 자, 오늘 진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또 땅굴의 진실에 상당한 또 우리 인사가 와서 이렇게 증언하는 자체가 뭐 저는 밑에서 작업해 보니까 말 자체가 저는 바로바로 이해가 바로바로 와요. 이제 밑에 내려가 보면 아니까. 그러니까 이런 발파석이나 이런 그 산화실리콘 이, 이 진흙이나 산화실리콘 성분, 이 접착 성분이나
이게 고, 고, 북한말로 곰보이라고 했는데 내가, 아니,
곰보이, 예? 이런 부분이 이제 돌과 돌 사이에 밑에 가면 알지만 이렇게 한 주먹으로 푹푹 나온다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폭, 이게 지금 땅 굴을 팠는데 우리는 수평갱을 안 까고 수직갱을 까거든요.
네. 아, 수직경을, 아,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그러니까 이 봄바닥에서 사십오 도로 땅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한 이백 미터, 이백이면 이백 정도로 들어가가 삼십 미터면 삼십 미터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수평으로 까서 나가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맞네. 그러면 여기 그, 저, 보세요. 여기 우리 그 버틸 린트너 기자가, 그러면 맞네요.
네.
보세요. 자, 좀 쉽고. 우리 버틸 린트너 기자가 이천구 년에 그 북한 그 땅굴 그 미얀마 그, 거기 수출에 대한 그 지도를 공개했을 때부터 똑같네.
네.
너무너무.
예. 똑같네.
네, 그, 그런 식으로 해서.
예. 굴착 지점에서 사십오 도 들어와가지고, 예.
네, 사십오 도 들어와가지고 그 다음에 직선으로 나오는 거죠.
나올 때도 올라올 때도 사십오 도 올라오죠.
네. 네, 네, 그렇게 해요.
이야, 이게 정확하네. 이게 정확하네, 진짜. 어. 그러니까 저 그 밑에 이십이 미터 본경도 내려가면 사십오 도 위로 올라온 출구가 정확하네.
예.
그 북한에서 경주에서 일했던 분이 오늘 산정인하고 버틸 린트너 기자가 이천구 년에 그 미얀마 북한의 땅굴 기술했던 그 부분이랑 똑같네.
나도 이, 이거는 전부, 나도 이거 이 사십오 돌로 이렇게 한다는 건 <laughs> 오늘
아,
우리는 남한에서는 뭐 공사한다면 도로 공사 그냥 지팡으로 나가잖아요.
알았네.
예.
근데 남, 북한은 이게 땅 그런 공사는 안 해요.
아,
그러니까 전혀 부대 가도도 전혀 부대도 다 자기 진지 그걸 파는 것도 다 몽땅 그 갱으로 하니까 무 철저히 무조건 사십오 도로 먼저 들어가거든요.
아, 아,
사십오 도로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수평으로 나가요. 예.
수평으로, 오케이. 이야.
그 여기서는 뭐 이게 차굴이나 하나 내려고 하면 지팡 나가는 게 아니고 이건 땅굴로 하려니까 사십오 도를 깊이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 수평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본경두가 우리는 밑에서 삼십 미터 있다고 우리가 물리, 뭐, 그, 모든 그 시추 작업이나 또 우리가 또 그 물리 탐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결과적으로 국방부와 이 대한민국 정부는 삼십 미터 이상의 절개 작업을 해가지고 이, 이에 대한 우리가 지금 이제 이십이 미터 사십오 도 출구형 이 해답이 반드시 나오게 돼 있구만. 그 결, 결론적으로는 삼십 미터, 여기서 지표상에서 삼십 미터 이상의 절개 작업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그런 해답이 오늘 만들어지네요. 그리고 벌써 이제 아까 말했던 이게, 이게 묻어놓은 거 벌써 하면 이게, 이 하마, 이게 아까 그 저 접착 성분이 이게 나타나잖아요, 이게.
네. 예, 이거는 뭐,
예, 이 자체가. 예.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본부장님이 이제 올라오시면 한번 우리가 이제 그 특수 엘리베이터를 만들기 때문에 안전해요.
예.
여기 지금까지 수백 명 이상 내려갔다 왔기 때문에 한번 내려가서 북쪽 방향 쪽 한번 보시면 눈에 이제 확 오고 거기서 한번 또 조언도 좀 해주세요.
갱, 갱 뚫는 자체를 보면은 제가 보면 알거든요.
네, 예, 그러죠.
왜냐면 큰 기, 장대를 못 쓰고 짧은 장대를 쓰길래 벌써 그 참 총대가 들어간 자리를 보면 벌써 알아요.
네. 아, 아,
왜냐면 북한은 이렇게 장대거든요. 쇳덩이 앞에다가 뽀비지도 달아요.
네,
그럼 그게 이제 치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거거든요. 그게 기끈데야 한 미터 오십밖에 안 되거든요.
아.
최고 길어야. 진해 길면은 들어가다 바로 끊어져 나가요.
차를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정, 정된 길이만 보면은 아 이게 그렇게 딱 알겠어요.
저, 저거는 이제 밑에 들어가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임시로 대묘게 했던 흔적들이에요.
예.
밑에가. 왜냐하면 쟤들이 발각이 되는 바람에 음. 이 흔적을 배워야 되니까 얘들이 이제
우리 일반인들 눈으로는 정, 정된 자국을 몰라요.
예. 모르죠.
예, 예,
모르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그는 진내는 내려가 보게 되면 벌써 정을 댄 자격을 벌써 알리거든요.
정해놓고
근데 어, 벌써 어, 한 이십 들어갔네, 아, 뭐, 뭐, 한 일 미터 들어갔네, 하게 되면은 그건 딱 맞는 거예요.
어, 그래요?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대한민국 저, 저 학자들보다 나았네. 어? 어? 오늘 그냥 직접 경도 파신 분하고 또 북한에서 지질학 쪽에 공부하신 분하고 이 두 분이 어떻게 생각하면 대한민국의 학자들보다 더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용기 있는 행동은 정말로 이 시대 역사가 찬사를 보내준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경도 직접 하신 분하고 북한에서 지질 쪽에서 또 공부하시고 계신 분하고 오늘 이제 최초로 어, 우리 양주 땅굴 이십이 미터 내려가서 진실규명에 오늘 큰 일을 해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로, 어, 남구사 대표로서 정말 경의를 표합니다.
내가, 내가 아는
삼 미터 정도로 구를 뚫어서 완성했잖아요.
네네.
그러고는 아직은 이제 삼자를, 삼, 삼 단계랑 이렇게 해서 완성해서 나오려니까 그 흔적을 없애느라고 그냥 폭발을 한 거 그냥 치우지 않고 그냥 메꿔버린 거죠.
네. 아하.
그래서 이게 큰 자갈이랑 버럭이랑 같이 되게 묶여져 있는 거죠.
그래, 북한에서는 이거는 뭐, 저, 우리는 일명 편석이라고 그러는데 북한에서는 이거 뭐, 뭐라 그래요?
이거 광도르라고 그러죠, 이게. 예, 예.
강돌, 강돌, 강돌.
이게 말하자면
음.
강, 예.
암반이 이렇게 좀 센 거, 네, 그런 거 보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아, 이게, 이게 그냥, 예.
근데 암반이 무른 거는 사고 나는 일만 같아요. 저런 게 썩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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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불.
예, 저런 거는, 예.
이건 석비래 내가
석불이라고 그러고,
네.
이제.
그럼 이거 북한에서, 예.
저거는 왜냐면 갱 뚫을 때 암반 좋을 때도 있고, 좋은 구간이 있고, 암반 저렇게 저것처럼 되는 구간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원래는 그 충진하면서 이렇게 완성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막 나가가지고 마지 다 된 다음에 이제 이게 시트를 조립해가지고 이제 그 요만큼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이 차에서 또 차량이 돼가지고 뽑아버리고 나무 동발 있잖아요.
네. 나무동반.
나무 동발을 설치를 하고 그 위에 삼단을 때리거든요.
아,
그 갱 총을 크게 들게 천 내지 천이백밖에 안 되는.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그, 공병 쪽에서 이제 북한에서 그쪽으로 관여를 해보셨으니까,
제 십 년 동안 거기서 하면서 이 다리 이렇게 이게 어디 갔어?
아, 아, 거기 경도 작업을 하다가, 어, 아, 경, 경도 작업하다가, 아, 그러겠네요.
거기서 다쳐가지고 이게 다쳐가지고 수술까지 했거든요. 예.
아, 그리고 이제 밑에 내려가 보시면, 이제 우리가 추정은 남쪽 방향에서 북쪽 방향 사십오 도로 올라오는 경도.
예. 예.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서외전에 버틸 린트너 기자는 출구형 땅굴이다. 미얀마의 이제 그 군사교본에서 나온 것을 자료를 주었는데, 우리 그 또 선생님 밑에 내려가 보면 이제 사십오 도 각도인데, 예.
아니, 또, 또.
또 한번 오세요. 아유, 여기 이제 우리가 아, 여기에 북쪽 쪽에서 보면 이십이 미터고 여기서는 이제 십팔 미터 밑에 가면 북쪽하고 남쪽에 굴이 뚫려져 있어요.
예. 예. 예.
뚫려 있는 것을 얘들이 이제 우리가 발각이 되니까 대매기 하다가 우리한테 걸렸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일명 여기 북쪽은 한 사 미터 정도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얘들 대매기 할 때에 이런 돌을 한번 보세요. 이런 돌. 여기 우리 이 지형에 없는 이런 그 대매기 한 돌들이 밑에 내려가면 벽 쪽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붙여져 있고, 그리고 이제 대매기 할 때 저런 마사로 이게 부럭을 해가지고 밑에 메우고 또 위에 또 메우고 돌을 받치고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막아버릴 때.
아, 막을 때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막을 때.
아, 북한에서.
임시로 막을 때.
아, 임시로 막을 때, 오케이.
예, 임시로 막을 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임시로 막는 그런 흐름이거든.
예, 그 사진 제 얼굴은 임시를 막을 때.
이렇게 사용하는 거. 아, 예.
임시를 막을 때 버럭을 이제 폭발을 한 번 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이 버럭이 이런 거랑 가루, 가루랑 같이 이렇게 뭉쳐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됩니다.
지금 밑에 현실 딱 그렇다고, 이게.
예, 예, 그렇게 됩니다.
아, 임시로 할 때 이게 분명히 들어가는구나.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일 차적으로 사,
칠십 미터 밑에 공정지가 있는데, 이거리, 요거 이십이 미터.
이게 깊이가 얼마 된다고요? 이십이 미터, 이십이 미터에서 나왔다는 거죠.
예. 이십이 미터에서 이제 여기 북쪽 방향으로 출구를 만들다가, 그러니까 이제 본경도는 삼십 미터 있는데,
아, 예. 이 지금 갱 뚫린 구멍이 얼마나 되죠? 그러니까?
예, 한 사, 오 미터 정도.
그렇게 되, 그거 맞습니다.
예, 북, 북쪽에 방향 사, 오 미터고.
이게는 거북식으로 어떻게 뚫냐면요, 일 차가 뚫리는, 이게 남한에는 통고 기계를 대고서 와 뚫어버리면서 중진하면서 들어가지만은 북한은 그렇게 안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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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일 차식으로 먼저 한 삼 미터 되게 뚫어가지고 그 다음에 동반을 놓고 이 차로 때리고 삼 차로 이렇게 때려서 완성해서 그냥 나가거든요.
아.
그럼 이렇게 조그만 굴이 삼 미터는 맞습니다.
아. 아.
사람이 겨우 강차 한 대 버럭을 꺼낼 수 있게끔 그만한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이 차는 또 어떻게 때리냐면요, 삼 미터는
어, 어, 그렇지.